아타스는 비절개 수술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사람이 뽑을 때 장시간 1시간, 2시간, 3시간 뽑을 때 지치기 때문에 보통은 이제 중간에 교대를 하게 되는데, 아타스는 혼자서 그 일을 끝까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장점 중에 하나는 첫 번째 스태미나가 넘친다는 거, 두 번째는 또 사람이 뽑는 것하고 다르게 기계가 측정해서 모발을 채취하기 때문에 정확하게 뽑습니다. 그래서 그 두 가지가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타스 시술을 많은 고객분들을 해오면서 느낀 건데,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 아니면 남자분들 초기에 나타나는 M자, 그리고 얼굴이 좀 커가지고 고민을 많이 하시는 분들, 얼굴을 축소하기 위해서 헤어라인을 교정하고 M자를 교정하는 수술, 특히 모발수가 많이 필요하지 않는 분들한테 굉장히 적합한 수술이라고 생각합니다. 보통은 절개 시술을 하는 경우에 상당히 통증이 심합니다. 채취한 부위를 당겨서 봉합을 해놨기 때문에 그 부위에서 통증이 심하게 되는데, 아타스 같은 경우에는 거의 통증이 없습니다. 그래서 채취 부위는 소독만 잘하고 이식한 부위는 2주 정도 샴푸만, 심은 모발이 빠지지 않을 정도로 흐르듯이 샴푸만 잘 해주면은 2주 후가 되면 우리가 남들이 수술했나 하고 알아보지 못할 정도로 일상으로 복귀를 하게 되고요. 수술한 다음 날부터는 통증이 심하지 않기 때문에 남들 눈을 의식하지 않는다면은 일상 복귀가 충분히 가능합니다.